오늘은 복숭아 어느 정도 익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이 복숭아는 여기 펜마에 있듯이 올유명입니다. 올유명 딱딱이 복숭아. 칠월 초중순에 익는다고 해갖고 지금 칠월 초순 정도 돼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<coughs> 다 따지는 않고 이렇게 처진 구간에만 좀 따볼까 합니다. 오, 오, 그런 데는 많이 익은 것 같습니다.
우와.
이 올유명은 다 익었을 적에 이게 그람수가 이삼백 그램, 이백 그램에서 삼백 그램이라고 하니까 아마 다 익은 것 같습니다.
어, 맛있겠다.
한번 요거 몇 개 따서 그람수도 한번 재보고 그 다음에 시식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따는데 전체적으로는 따지는 않고 좀 처진 구간에만 몇 개 따갖고 한번 그 가지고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쪽에 그 다음에 이렇게 축 처진 구간들 저기 한번 할까요? 축 처져 갖고 거기서도 뭐 다 안 보이더라도 여기는 많이 처졌어 지금. 네, 이렇게만 따보죠. 뭐
따면은 바로 먹을 수 있어요?
먹어보면 되죠. 그래서 그 하우스에 가서 그람수도 한번 재보고 그리고 한번 시식까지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저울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백 그램이 약간 안 되네요. 약간 안 됩니다. 네? 그죠? 아, 빼봐요. 그 다음에 그거 놓고 또 요거 한번 거의 다 똑같네요. 한번 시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번 맛은 어느 정도인지. 아, 이걸 저는 그 복숭아를 이렇게 해서 그냥 먹는 걸 좋아합니다.
그래도 까세요. 까서 먹는 게 좋습니다.
아, 나는 안 까먹는 게 더 맛있어요.
음, 맛있네. 한번,
아, 나도 먹어봐요?
예, 딱 됐네.
음, 진짜 맛있다.
새콤달콤. 음. 우리 농장에도 햇볕이 별로 안 들어와서 이 복숭아가 잘 될까 걱정 반 많이 했었는데 그나마 괜찮게 익었네요.
수분이 많은데요?
예, 괜찮아요. 새콤달콤하네. 새콤달콤하면서 딱딱한. 그래서 딱딱이 복숭아인가 봐요.
음.
근데 토종순이라는데 다음 주에 와서는 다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맛있습니다. 왜? 그거 다 올려놓을게요?
요렇게 한번 딴 거를 한번 요렇게 모아 보았습니다. 오늘도 복숭아에 관해서 한번 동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. 다음 주나 그 다음 주는 다 딸 것 같아요.
예, 초, 예.
오늘도, 오늘도 감사합니다.
초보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.